강릉시가 강릉을 찾는 개별 외국인 관광객을 위해 관광 포털 사이트를 구축했습니다. 여섯 개 국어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야심차게 시작했는데요. 아직 보완할 점이 적지 않습니다. 백행원 기자의 보도입니다.
강릉시 관광거점도시 전략사업으로 강릉관광개발공사가 지난 이월 말 구축한 뒤 삼월부터 정식 서비스를 시작한 관광 포털 사이트 비짓 강릉입니다. 강릉에서 할 수 있는 다양한 체험과 맛집을 소개하고 강릉 여행 계획을 짤 때 편리하도록 교통편과 여행 정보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요즘 트렌드에 맞게 체험과 스토리 위주로 개별 관광객을 지원한다는 컨셉은 좋았는데 아직 제 역할을 못한다는 평가입니다. 지난 사월부터 육 개월간 접속자 수는 사만 천 명, 백칠십삼 개국에서 한 달 평균 육천팔백 명이 이용했는데 한 달 평균 만 명 이용이라는 목표에 크게 못 미쳤습니다. 여행객들이 직접 다른 여행객과 여행 경험을 공유하도록 만든 여행 공유 코너 게시물도 반년이 지났지만 다섯 건에 불과합니다. 소개된 체험 프로그램도 삼십여 개 정도로 많이 부족합니다.
요즘 뭐 핫하다는 데는 별로 나와 있는 것 같지도 않고 굳이 이것까지 들어와서 검색해 볼 필요까지는 잘 못 느끼겠습니다.
이달 초 강릉관광개발공사에서 비짓 운영권을 넘겨받은 강릉시는 올해 말까지 시범 운영을 마친 뒤 내년부터 보완점을 반영한다는 계획입니다.
부족한 콘텐츠라든지 뭐 홍보 부분이라든지 이런 거 좀 보완을 해서 저희가 이 홈페이지가 그 외국인 전용 특성화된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앞으로 외국 관광객 대상으로 해서 강릉 관광에 좋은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홈페이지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많이 노력을 하겠습니다.
강릉시는 사이트 운영이 본격화되는 내년부터 외국 유명 관광 사이트에 비짓 강릉 도메인을 소개하고 홈페이지 외관을 정비하는 등 활성화에 속도를 내기로 했습니다. G1 News 백행원입니다.